요즘 민주당이 여러 가지 사건이 터져가지고 정신이 좀 없죠. 일단 뭐 큰 골자가 이정근과 송영길, 요게 이제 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이런 사태가 과거에 터졌으면 지금같이 이재명 같은 잡범들이 설치는 이런 시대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정상적인 시절이었을 때 이런 사건이 터졌으면은 당이 진짜 해체가 돼도 남을 만한 그런 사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당대표를 뽑기 위해 가지고 조직적으로 현역 의원들이 수십 명이 지금 연루가 돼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돈을 살포해가지고 당대표를 만들어 놨는데 이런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사건이 어디 있겠습니까? 옛날이었으면 진작에 당을 그냥 해체시켜도 남을 법한 그런 사건이었어요. 그나마 지금 이재명 같은 잡범이 뭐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해야 되나? 그 뭐 선을 지키고 있다 보니까 그 말도 안 되는 그 이상한 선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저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정근과 송영길과 관련된 문제 때문에 시끄러운데, 그런데 아직도 해결이 안 된 계산이 남아있는 문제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쵸? 바로 유동규랑 이재명 두 사람의 문제입니다. 이번 재판에서도 유동규 씨가 이재명을 마주보고 앉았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김문기 씨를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질문이 나왔었는데, 일단 유동규 씨가 이번에 추가적인 사진을 좀 공개했습니다. 사진부터 보시면은요, 이천십구 년도 팔월 삼십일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김용과 정진상, 유동규 세 사람이 있고요. 뭐 의외로 정진상 씨가 키가 좀 작네요. 키가 큰 줄 알았는데 뭐 어쨌거나 저렇게 세 사람이 저렇게 화목하게 사진을 찍고 있고, 김용과 유동규 두 사람이 찍은 사진도 있습니다. 어깨에 손을 올리고 굉장히 사이가 좋아 보이죠. 그래서 이 사진이 속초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럼 속초에 가가지고 이런 사진 찍으면서 뭐, 뭐 했겠습니까? 뭐 나라의 미래에 대해 가지고 뭐 건설적인 토론을 했겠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죠. 유동규 씨 얘기를 들어보니까 가가지고 거하게 막 술판을 벌이고 화투까지도 쳤다는 거예요. 뭐 이재명 같은 경우는 화투는 직접 치지 않고 칠 줄을 모르나 보죠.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에는 이번에 안타깝게도 극단 선택을 했었던 정영수 씨 또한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 있었다라고 하고요. 그 유동규 씨가 이 사진을 추가적으로 공개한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뭐 간단한 겁니다. 이재명 자기를 아직까지도 측근이 아니다 라는 식으로 몰아가고 있고, 김용이나 정진상 자기를 모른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사진을 봐봐라, 어떻게 이게 모를 수가 있냐. 내가 저렇게 속초까지 같이 가가지고 같이 놀고 화투까지도 쳤다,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이번에 이재명 대표가 선거법 위반과 관련돼서 네 번째 법원에 출석했습니다. 완전히 지금 막 프로, 어, 출석러라고 불러야 될까요? 언제 이래가지고 당대표직을 수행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재판이나 열심히 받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주 오 일째 하자, 뭐 주 사 일째 하자 이렇게 주장했던 거 아닐까요? 네 번만 당대표 일하고 나머지는 재판받으러 가야 되니까 뭐 어쨌거나 그 이제 재판을 받으러 가서도 이제 핵심이 됐던 게 김문기 씨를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 요 부분인데요. 이재명이가 김문기 씨한테 따로 그렇게 통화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문자까지도 주고받았던 사이라는 거예요. 그 문자라고 하는 것도 단체 문자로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입니다. 나름대로 성대모사 해본 건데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단체 문자를 보낸 것도 아니고 개별적으로 그냥 김문기 씨한테 문자를 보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자를 받고 김문기 씨가 너무 기뻐했다고 합니다. 김 처, 김 처장이 문자가 안 올 줄 알았는데 와서 기분이 너무 좋았다라고 하면서 유동규 씨한테 자랑까지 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김문기랑 이재명 두 사람 사이의 관계였는데 어떻게 이 사람을 모른다라고 할 수가 있냐? 이게 유동규 씨의 내용이죠. 그리고 이번 재판에서는 김문기 씨가 같이 동행을 했었던 이른바 호주 출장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증언이 나왔는데요. 유동규 씨가 이거를 증언한 건 아닙니다. 이번에 증언한 거는 마찬가지로 성남시에서 근무했던 직원이 증언했는데 이런 얘기가 나와요. 김문기 전 처장이 같이 호주 출장에 갔던 거에 대해 가지고 성남시 공무원이 트램 주무 부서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았으며 담당 부서가 출장 계획서를 비밀 문건 취급했다, 이렇게 증언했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무슨 뭐 호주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김문기 씨 얘기뿐만 아니라 트램은 또 뭐, 뭔 거고 비밀 문건 뭐 이것도 뭔 소리냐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애당초 이재명이가 그 김문기 씨랑 유동규랑 뭐 등등을 데리고 호주로 출장을 갔던 목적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호주에 가가지고 뭘 배우겠다라는 거예요? 트램. 저 지금 트램 먼저 아시겠죠? 그 트램과 관련된 거를 한번 공부를 해보겠다 싶어가지고 호주에 가서 배워와서 그거를 성남시에다가 설치하겠다. 이게 이제 출장을 갔던 목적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 직원이 나가지고 하는 얘기가 이게 터무니없는 소리라는 거예요. 왜? 트램을 벤치마킹 하는데 왜 호주를 가냐 이거예요. 어, 유럽을 가거나 벨기에나 프랑스 이런 데를 가야 되는 것이지 왜 도대체 호주를 가는지 그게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죠. 어, 실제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당시에 이제 관련된 기사를 보더라도 그때 당시 호주에서 트램을 이용하는 사람이 몇 명이었대요? 연간 팔백사십만 명이라는 겁니다. 한 달에 팔백사십만 명도 아니고요. 연간 팔백사십만 명입니다. 그러면은 한 달에 몇 명 정도 이용한다라는 거예요? 칠십만 명 정도가 이용한다라는 것인데 이거를 진짜 많은 숫자라고 할 수 있냐? 택도 없는 소리죠. 사실상 우리가 그 저기 뭡니까? 따릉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자전거. 일 년 동안에 따릉이 이용 건수가 몇 건입니까? 팔천삼백팔십만 건입니다.
그거보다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뭐 호주에서도 트램 자체가 별로 이용이 안 되고 있었던 것인데 갑자기 뜬금없이 유럽으로 가는 게 아니라 호주에 가가지고 트램을 배우겠다라고 하니까 뭐 캥거루라도 배우겠다라면 모르겠는데 그 배워가지고 남국한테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남구가 캥거루는 오스트리아가 아니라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것이다. 뭐 이렇게 알려주면 될 것 같은데 그게 사실 더 뭐 효용 가치가 있는 것이지. 뭐 어쨌거나 그렇게 이용도 제대로 안 되고 있던 트램을 배우겠다고 호주를 가니까 그것 자체가 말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 좋다 이겁니다. 뭐 트램을 배우러 그렇게 뭐 출장을 갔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공무를 하려고 간 거니까 당연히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계획서가 있어야 되겠죠. 몇 날 며칠 뭐 몇 시에 뭐 누구를 만난다 이런 식의 뭐 계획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계획서를 왜 주지 않냐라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답변하냐면 비밀이라 가지고 출장 계획서를 주지 않았대요. 아니, 세상 천지에 공무원이 공무를 보려고 출장을 가는데 계획서를 비밀이라면서 안 주는 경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천지에 그런 경우는 없죠. 생각해보니까 있기는 있겠네. 우리 김정숙 여사님께서 해외 출장 가실 때 그 뭐 여행 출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해외 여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갈 때나 사실상 뭐가 필요하겠어요? 비밀 계획서가 필요하겠죠. 비밀이니까 계획서를 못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경우나 그런 식으로 가는 거나 이재명이 갔던 거나 사실상 똑같은 거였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애당초 유동규랑 김문기 씨랑 갔던 거 그것도 좀 이해가 안 됐대요. 아, 예를 들어서 트램을 배우겠다라고 한다면 경전철이든 모노레일이든 그런 거랑 관련돼 있는 그런 부서랑 가야 되는 것이지 갑자기 뜬금없이 성남 도개공 소속의 김문기랑 유동규 씨가 왜 동행을 했는가? 그거 자체가 트램과는 무관한 것인데 왜 갔는가 이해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해가 안 될 수가 없죠. 무관한 거니까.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이 한 가지가 더 있는 것이죠. 왜 도대체 이재명이는 그러면 성남 도개공에 소속이 되어 있는 김문기 씨, 유동규, 사실상 트램이랑 연관이 없는 이 두 사람을 데리고 갔겠습니까? 그만큼이나 두 사람을 이재명이가 의지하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만큼이나 두 사람을 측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회유성 출장에 이 두 사람을 데리고 갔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지금 공무원도 나와가지고 증언하는 게 뭐냐면 사진을 다 비교해 보니까 일월 팔일, 구일, 십일, 십이일, 십삼일 무려 다섯 번이나 이재명이가 없다라는 걸 확인했대요. 공무를 보려고 출장을 갔는데 이재명의 모습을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갔나 싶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유동규 씨가 어떤 식으로 증언을 했었습니까? 공식 일정을 빠지고 골프랑 낚시 등을 했다 이렇게 증언을 했었죠. 그러니까 두 가지가 딱 절묘하게 맞아떨어지게 되는 거죠. 사진을 비교해보니까 다섯 차례나 이재명의 모습을 찾을 수가 없었다. 어디로 갔는지 우리들은 잘 몰랐다라고 했는데 유동규 씨가 뭐라고 하는 거예요? 공식 일정을 빠지고 골프랑 낚시를 즐기러 갔다. 누구랑 같이? 김문기 씨랑 같이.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변호인은 다음과 같이 변호를 했습니다. 아니 실제로 있었는데 그냥 사진이 안 찍힌 거 그런 것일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그럴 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이재명 시장 사진을 여러 장을 계속해가지고 찍었기 때문에 앞모습도 찍고 옆모습도 찍고 그런 모습들이 다 있어가지고 직원들이 찍은 것은 싹 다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재명이는 전형수 씨와 관련된 논란 때문에 굉장한 위기에 빠져 있는 상태죠. 민주당 내부적으로도 친명계조차도 동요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뭐 그도 그럴 것이 한두 사람도 아니고 사실 한두 사람도 말이 안 되기는 합니다만 뭐 어쨌거나 다섯 명이나 이재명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다 보니까 이거는 누가 보든지 간에 이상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재명이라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재명이라고 한다면 이런 식의 논란을 과연 어떤 식으로 대처해 나갈까? 이런 질문이 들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게 이재명이라면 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왜? 이재명 주변에서는 정말 영화 같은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혹시 이 논란을 대처하는 방식 또한 마찬가지로 영화 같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이 제가 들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눈에 띄는 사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필이면, 정말 하필이면 우연찮게도 전형수 씨의 극단 선택이 터지고 난 직후에 뭐가 터졌습니까? 이재명 부모 묘소가 파헤쳐지는 그런 사건이 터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사가 한겨레가 됐거나 경향신문이 됐거나 좌파 쪽의 언론들은 이거에 대해서 대서특필하면서 계속해가지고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혹시 이재명의 묘소가, 아, 이재명의 묘소가 아니라 뭐, 뭐였습니까? 이재명 부모의 묘소가 이렇게 파헤쳐졌다라는 게 이재명 측의 자작극인 건 아닐까. 전형수 씨와 관련된 논란을 잠재우기 위한 일종의 프림으로 써먹기 위해서 자작극을 벌인 건 아닐까, 이런 의심을 해볼 수밖에 없겠죠. 터무니없다고요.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찬찬히 설명을 해드릴 것인데 그거를 들어보시면 어? 이거 진짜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번에 갑자기, 정말 갑자기 이재명 부모의 산소가 파헤쳐지는 그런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그런데 눈에 띄는 게 있었습니다. 단순히 그냥 훼손되는 게 아니라 구멍이 군데군데 뚫려 있었고 그 안에 다음과 같은 돌덩이가 들어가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돌덩이에는 어떤 글씨가 적혀 있었는데 생명까지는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뒤에 있는 마지막 글씨는 지워져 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이재명 부모의 산소가 파헤쳐졌다라고 하는 내용이 제일 처음 누구를 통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됐을까요? 맞습니다. 사실상 이재명 대표 페이스북을 통해서 제일 처음 알려졌거든요. 그런데 글을 보면 이상한 게 있습니다. 산소가 파헤쳐졌다라면서 이재명이가 분노하고 있지 않죠. 오히려 그거를 가지고 질문을 하고 있는 희한한 탐구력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질문하는 내용이 뭡니까? 돌에 글씨가 새겨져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이냐. 봉분이 낮아질 만큼 봉분을 꼭꼭 누르는 것, 그리고 가로치고 상세한 설명까지도 써놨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마치 기다렸다라는 듯이 누군가가 등장해가지고 저게 주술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다, 뭔가 저주를 내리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댓글을 달아놨습니다. 놀랍게도 그런데 저 댓글을 콕 집어가지고 이재명이가 직접 이렇게 대댓글까지 남겨놨죠. 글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자기로 인해서 저승의 부모님까지 능욕을 당하시다니 죄송할 따름입니다 라고 이재명이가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만, 정말 저 글을 봤었을 때 여러분들은 부모님에 대한 죄송한 마음이 느껴지나요? 아니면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주술과 무속으로 엮으려고 하는 프레임이 느껴지시나요? 확실한 것은 이재명이가 저런 식으로 글을 올리고 난 다음에 주술이 됐거나 무속이 됐거나 관련된 기사가 쏟아져 나왔다라는 것이고, 어마어마한 관심을 받아가지고 한겨레 같은 신문에서는 관련된 기사가 랭킹 일 위를 차지하기까지도 했다는 겁니다. 뭐 한겨레 신문 같은 곳에서는 이재명 의도에 맞춰가지고 저런 식으로 기사를 써주는 거, 또 무속이 됐거나 주술이 됐거나 이런 식의 프레임을 만드는 거, 그거는 놀랍지도 않습니다. 근데 제가 놀랐던 게 뭐냐, 이번 사태를 대처하는 경찰의 반응이에요. 자, 보니까 경북경찰에서 이상하리만큼 이 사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담 수사팀을 편성해가지고 수사까지 하고 있는데, 놀랍게도 그냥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범죄수사대 다섯 개 팀 서른 명이 동원이 돼가지고 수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암만 제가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지금 무슨 뭐 이재명 산소에 뭐 무장공비가 나타났다 이런 얘기도 아닌 것이고, 누가 그냥 막 구멍을 파가지고 돌덩이를 집어넣었다, 이게 지금 다인 거 아닙니까? 뭔 놈의 그런데 무슨 뭐 다섯 개 팀에 서른 명이나 이게 수사가 막 투입이 될 정도로 그렇게 큰 사건이냐고요. 돌덩이에 적혀있는 마지막 글자, 그게 뭔지를 알기 위해 가지고 감정까지도 해보겠다, 이게 말이나 되냐고요. 뭐 몇 명 지금 막 동원해가지고 수사하는 것이 아니라 다섯 개 팀 서른 명까지만 동원해가지고 수사하지 않냐, 이게 뭐로 보든지 간에 이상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상한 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제일 처음 이 사건을 세상에 알렸던 게 이재명인데, 정작 이재명 본인 스스로는 부모님의 산소가 훼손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됐을까? 이재명 대표 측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부모님 묘소가 훼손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됐대요? 제보를 통해서 알게 됐대요. 이재명 부모님의 산소가 파헤쳐졌다라는 거, 이거를 알았던 사람, 최초로 알았던 사람은 이재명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난 십 일 이재명 어머니의 기일을 이재명 대표가 지키지 않았다, 산소에 직접 내려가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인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게 또 있습니다. 지난 십 일 어머니의 기일날 이재명 대표는 어디에 가 있었습니까? 그쵸? 전형수 씨 조문을 하러 갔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 측에서 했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모친 기일임에도 불구하고 전형수 씨를 조문하기 위해서 일곱 시간이나 차에서 기다렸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면서 분명히 나왔던 얘기가 뭐냐? 어머니 기일이기 때문에 곧 자리를 뜰 것이다, 이런 식으로 기사까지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기일을 지키러 산소에 내려가지도 않았던 인간이 어머니 기일임에도 불구하고 전형수 씨를 조문하기 위해서 일곱 시간을 기다렸다, 이따위 소리를 했다라고 한다면 뭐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겁니까? 어머니가 됐거나 전형수 씨가 됐거나 이재명 이 인간한테는 뭐에 그냥 불과한 것이다, 정치적인 도구에 불과한 것이다, 이렇게밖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가만 보니까 이상한 게 또 있습니다. 분명히 이재명 측에서는 산소가 훼손됐다라고 하는 걸 제보를 통해서 알았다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제보를 통해서 알 수 있었을까? 왜냐? 산소를 한번 보십시오. 이재명이 직접 공개한 사진을 보시면은 사진 속에 어떻습니까? 비석이 하나도 없거든요. 모르겠습니다. 아무런 표시도 되어 있지 않은 산소가 이재명 부모님의 산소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캐치해가지고 이재명 측에 제보를 하고, 언론 보도가 되기도 전에 이재명이가 관련된 내용을 에스엔에스에다가 쓰고, 부모님의 산소가 파헤쳐졌다라는 거에 분노하기는커녕 오히려 이것이 주술이 됐거나 무속과 관련돼 있는 거 아니냐, 이거부터 제일 처음 이재명이가 신경을 썼고, 마치 기다렸다라는 듯이 주술적인 의미가 있는 것처럼 김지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댓글까지도 남기고 거기에 이재명이가 대댓글까지도 남겼는데, 희한하게 어떻게 된 것인지 김지원이라고 하는 사람의 계정을 들어가 보니까 아무런 활동 내역이 없습니다. 심지어 친구조차도 한 명도 없는 계정이었습니다.